멋있다.
눕지 있고.
음, 찢어지기만 하면은 이제 아주 난리가 나겠지?
찢어지면 자기가 사줘야지 뭐.
자기야, 고철 팔아서 얼마나 한다고 그 눕시 찢어지면 어떡하냐.
오늘은 인테리어 하면서 모은 고철이 어느 정도 모여서 가져다 팔려고 싣고 있습니다. 둘째도 도와준다고 나와 있네요. 우리 둘째 옷이 <laughs> 너무 지저분하네.
고철 팔러 가는 거.
작업복이라고 꺼내준 건데. 다 실었고요. 이제 재활용센터로 가시죠. 저도 이렇게 실어서 버려본 적은 없습니다. 그냥 뜬금없이 어? 꽤나 고철이 나오네? 좀 모아서 팔아볼까? 이게 시작이었어요. 자, 얼마일까요? 과연 이거 팔아서 애들 고기 먹일 수 있을까요? 그냥 뭐 사 먹여도 되지만 의미 부여하고 싶어서요. 모으는데 좀 귀찮았거든요. 딱 밀어버리니 속이 다 시원하네요. 구만 원 나왔습니다. 고기 팔아서 고기 파티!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까지 박아주세요.
구독 한번 해봐.